어떻게 보면 또 질풍노도의 시기를 거치고 잘 커온 우리 여진구 씨의 또 모습을 이번 연기에 또 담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네, 지금 여진구 씨가 난데없이 예.
안녕하세요. 네, 파천한 선조를 대신해서 네, 분조를 맡게 된 광해 어, 역을 맡은 여진구입니다. 어, 네, 차별점, 가장 큰 차별점은 제가 생각하기에 어, 지금까지의 어, 왕 또는 왕세자가 갖고 있는 흔한 백성들이 그 범접할 수 없는 아우라 그런 느낌이라던가 뭐 태어났을 때부터 뭐 완벽했을 것만 같은 모습들이 아니라 어, 백성들과 함께 고생도 하고요. 어, 그리고 저 사진에서처럼 저렇게 어, 굉장히 현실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인간미가 넘치는 네, 왕의 어, 광해의 네, 모습을 담으려고 노력했습니다. 그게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지금 음성만으로는 왕의 음성을 가지고 있어요. 우리 여진구 씨가 범접할 수 없는 음성.
선배님이랑 연기할 때 그 토우의 역할이 처음과 선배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처음의 감정과 뒤의 감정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다 보니까 초반 설정의 씬들을 촬영할 때는 정말 <laughs> 무서웠었어요.
음.
<laughs> 저 모습에 <laughs> 어, 무서운 칼찬 아저씨가 막 와서 막 이렇게 하니까 되게 진짜 좀 <laughs> 아니, 저 모습은 굉장히 그랬었습니다.
아저씨요? 어? 난 오늘만 사는 사람. 예, 예. 말씀해 주시죠, 계속.
<laughs> 네.
형한테 왜 그래?
<laughs> 네, 그래서 어, 정말 무서웠었는데 어, 뒤로 가면서 어, 많은 것을 토우를 통해서 깨닫게 되고 또 광해도 성장해 나감으로써 어, <laughs> 정말 든든한 친형 같은 느낌이었습니다. <laughs>
여진구 씨가 생각하는 리더상의 덕목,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네. 아, <clears throat> 저는 광해를 연기하면서 맡으면서 계속해서 느꼈던 것은 어, 뭔가 사람과 사람과의 믿음을 계속해서 찾아가는, 찾아, 찾고 싶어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거에 있어서 뭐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어, 광해는 우선 자기 자신도 믿지 못하는 상태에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. 긴 여정을 시작을 할 때 그렇게 시작을 해서 어, 많은 백성들과 함께 고생을 하면서 어, 자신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제 믿음을 어, 많이 느끼게 되고 어, 하면서 좀 리더로서 이렇게 백성들로 하여금 리더로서 성장하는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.
국민들이 그리고 민초들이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예, 리더가 필요한 거죠.
네. 네. 네, 그런, 네.
예.
현재 광해 실제 나이가 열여덟 살이었습니다, 당시에. 그래서 진구 씨와 되게 비슷한 나이 또래였기 때문에 그때 그 감정으로 이제 잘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았고, 근데 여진구 배우 자체가 아다시피 너무나 이렇게 성장한 모습을 이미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없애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고, 예, 본인 스스로 중학교 때 연기가 가장 좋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상당히, 예, 상당히 본인이 현재 연기에 대한 어떤 매너, 네, 고민이 많았었어요.
네, 당시에. <laughs> 어, 추억했어요. <laughs> 네. 그러니까 고민이 많았던 거죠.
그래서 다시 중학교 시절로 돌아가자.
아,
그래서 좀 더 순수하고, 네, 순수하고 더 이렇게 어린애 같은 그런 모습으로 하도록 많이 노력했습니다.
Back to the middle school. 예.
대기할 때 심심해서 뭐 옆에 계신 뭐 이솜 누나, 뭐 대, 배수빈 선배님이랑은 가위바위보도 많이 했고요.
예. 분조팀이랑 가위바위보를.
네. 근데 그게 정말 재밌더라고요.
예. 어.
<laughs> 시간이 잘 가요, 되게.
사다리 타기는 안 하고 가위바위보만.
사다리 타기 할 종이나 펜이 없, 없, 없어요.
와. 영화 대립군 파이팅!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해주신 감독님과 배우분들 감사합니다. 예.